구독하세요, 좋아요입니다. 저는 조금 이상한 팬티가 하나 있었습니다. 바로 CR7 언더웨어죠. 왜 샀냐고요? 그땐 호동생이었으니까.
뭐해, 뭐해, 뭐해.
그날 이후로 난 매동생이 되었다.
우리 형 메시.
19챔스 호날두! 새로 나온 19챔스 호날두의 오버롤은 90, 저 오버롤 시즌답게 급여는 16에 책정되었고 은카의 무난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오, 호날두 드디어 급성비 시즌 나왔나?
아니죠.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. 바로 19챔스 호날두는 약발이 3입니다. 양발의 메리트가 큰 피파온라인4에서 약발이 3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에바 참치, 한마디로 절대 쓰면 안 되는 호날두 시즌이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but, BUT
저는 과거 호동생으로서 한번 써보겠.
사실 이렇게 걸어두었는데 아무것도 안 사주고 장난삼아 걸어둔 날두가 제일 먼저 사줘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냥 써보고 싶었다 말해.
은카의 레알케미까지 받으니 밸런스 107에 점프가 117이 나옵니다. 정말 약발 빼면 급성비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공식 경기에서 날강두를 써보겠습니다. 와, 역시나 우리 아니 날강두 새 좋긴 좋네요. 19챔스 날강두의 왼발은 썩었습니다. 이렇게 똥볼을 날릴 때가 많고 또 이렇게 똥볼을 날리더라도 이적시장에는 팔지 않았습니다. 왜냐고 물으신다면 언젠가 왼발로 멋진 골을 넣어줄 거라 믿는 게 인지상정. 이건 지렸다. 현재 나와있는 모든 호날두 시즌은 약발 4로 실제 토날두 등을 사용하면 거의 양발처럼 느껴지죠. 그러나 챔스 날두는 약발 3이 그대로 체감됩니다. 챔스 날두는 이런 분들만 쓰세요. 급여가 오지게 딸리거나 은카케미를 꼭 받아야 한다거나 약발 패티시가 있다거나 저처럼 호동생. 그래도 급여 메리트와 스탯 자체 밸런스가 좋으니까 호날두는 호날두입니다. 1인분은 충분히 해줍니다. 그리고 챔스 시즌은 오버롤 상향을 기대해 볼 수 있죠. 만약 유벤투스가 챔스에서 8강, 4강, 그리고 결승까지 올라간다면 저는 토날두 쓸게요. 리뷰는 재미로 봐주시고 마지막으로 저 호동생 아닙니다. 날강두 개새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림.